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10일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지금 몇 번 시도하다가 안 돼서 맥북도 안 돼서 제 랩탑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제 이게 되는 건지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되고 있습니다. 오늘 4월 10일 이제 4월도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죠. 지금 저쪽 그 남부에는 비가 엄청나게 와서 지금 홍수가 났다는데 다들 어떻게 좀 죽은 사람도 있고, 예, 좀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그 잘 해결이 되면 좋겠어요. 요즘 이런 게 너무 많아서요. 우리가 구호 헌금을 보내기도 벅찹니다. 뭐 너무 이게 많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갑자기 또 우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갑자기 이제 관세를 90일 유예한다고 또 발표했어요, 어제. 예, 관세가 원래 4월 4일, 아니, 그렇죠. 그 밤에 부터 0시부터 발효되는 건데, 예, 4일인가요? 며칠인가요? 예, 근데 그걸 이제 유예한다고 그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만 빼고, 중국은 처음에 뭐 하니까 자기네도 그럼 미국 거 관세 매기겠다 했더니, 그래, 우리 50% 더 할게 해갖고 105% 됐다가요. 예, 105%인가? 그런 다음에 또 한다니까 또 때렸어요. 그래서 지금 125%인가 관세가. 예, 그래서 참, 예, 관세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지금 이런 복잡한, 예, 그러한 상태고요. 여러 가지로 지금 굉장히 한국이 이제 조기 대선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막 난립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앞으로 6월 3일까지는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그 후에 이제 대통령 선출돼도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예, 이재명 대표가 대표 사임했죠. 지금 사임해야 되니까 사임하고 이제 후보로 선출돼서 나와서 대통령으로 당선됐다.
그럼 또 이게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 같고, 그렇다고 또 무슨 국민의힘에 누가 후보로 나와갖고 대통령 당선됐다. 그럼 또 이것도 또 이게 뭐 이거 계속 그 거대 야당이기 때문에 이건 뭐 비슷합니다, 이전과. 그러니까 어느 때보다도 지금 협치와 화합과 좀 타협과 이런 걸 해야 될 때인데 지금 정치인들은요, 정치를 할 줄 모르고 싸움만 할 줄 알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지금 행정부도 그렇고 입법부도 그렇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행정을 아니죠, 싸움을 하고 있고, 사법부는 또 정치화가 되고 있고, 그게 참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네요. 이게 다 정치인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인구에 비해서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인구 대비로 보면은 뭐 한 200명으로 줄여도 국회의원 별로 지장 없을 것 같은데, 뭐 알아서 그거는 한국의 상황에 따라 하겠죠, 앞으로. 예, 그래서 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지금 갑자기 이제 그 국채 시장이 까다롭고 사람들이 불안하다고 해서 이제 그걸 했는데, 그래서 어제 또 갑자기 증시가 주식 시장이 7% 이상 또 쫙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갑자기 이제 지난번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이제 주식 투자한 게 뭐 한 10,000불 정도 있었다. 그러면 거기서 한 뭐 거의 1,000불 뭐 몇백 불, 1,000불 막 떨어지다가 갑자기 또 막 한 600, 700불 확 오른 거예요, 하루 사이에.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한 세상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불확실한 속에서 헤쳐나가야 되는데, 지금 그 AI가 그 사이에 엄청난 발전을 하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그 우리 신앙, 우리 다니엘 금식하면서 신앙 동영상도 보고 있지만 또 책도 읽고 신앙 동영상도 보고 동시에 이제 유용한 강의들을 듣고 있는데, 그 중에 요즘 AI 강의가 자꾸 뜨더라고요. 알고리즘으로 뜨는지 그래갖고 이렇게 봤는데 굉장히 지금 AI가 대단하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아는 건 뭐 챗 GPT, 구글의 제미나이, 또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그리고 또 클라우드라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그 외에도요, 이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외에도 지금 이런 그 종류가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지금 AI 도구가 뭐 한 거의 뭐 8, 90개, 90개, 뭐 100개 가까이 되는데 우리가 보통 챗 GPT 뭐 그 정도인데 그 Grok이라는 게 있고요. Le Chat라는 것도 있고 Poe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음악을 만들어주는 것도 있어요. Suno라고. 써논지 Suno인지 Suno라는 것도 있고 또 뭐 동영상 만들어주는 것도 있고 뭐가 굉장히 많아요. 예, 이렇게 많은데 요즘에 그 챗 GPT에서 그 사진을 그 무슨 만화 스타일로 바꿔주는 게 굉장히 유행인데, 근데 그 전력 사용이 엄청나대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너도 나도 해갖고 지금 자기네 그 프로세서가 좀 녹을 지경이라고 그 OpenAI 그 챗 GPT 운영하는 회사의 CEO가 또 얘기하기도 했는데 사람들이 하여간 지금 열풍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참 그 관건인데 저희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그 한번 그래서 저도 실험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통 우리 주일 설교를 저 웹사이트에 올리잖아요. 웹사이트에 올려서 올려서 이제 그거를 제가 영상 설교도 올려놓고 거기 밑에다가 제 설교문을 쫙 이제 올리는데 설교문을 한참 어제 늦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월요일 밤까지는 올리는데 늦어도 어디 가는 때 아닌 다음에는 근데 이제 한참 늦었죠. 이틀이나 더 늦었죠. 근데 왜 그랬냐면 한번 실험을 해봐서 그래요. 이번에 제가 그 챗 GPT한테 제 그 유튜브 동영상, 유튜브 영상을 갖다가 주고서 그걸 다 링크를 주고서 이거 이 설교 영상을 문서로 바꿔줘 했어요. 그랬더니 아, 지금 이 링크에서 하기는 힘들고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영상 파일을 올려주시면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그 다운로드해서 그래갖고 그 영상 파일을 줬더니 그거 거기서 음성만 싹 빼갖고 음성 파일로 바꾸더라고요. 예, 그러더니 그 다음에 여러 도구가 있으니까 이 중에 하나를 사용해서 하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렇게 복잡한 거 말고 좀 쉬운 거 없어 그랬더니 쉬운 방법 없어 그랬더니 아, 알겠습니다. 뭐 죄송합니다 그래요. 또 복잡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더 쉬운 방법으로 그러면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걸 누르세요. 그래서 누르니까 이제 거기 뭐가 웹사이트 떠서 어쨌든 거기다가 그 뜬 데다가 이제 했더니 해봤더니 저는 free로 쓰니까, 그리고 이거 뭐 잘 안 되는 25분만 해주더라고요. 42분짜리를. 그래서 25분밖에 안 해주는데 그랬더니 아, free, 공짜로 쓰는 것은 그렇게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하더니 더 좋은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했더니 이게 용량 그 횟수를 초과했대요. 하루에 쓸 수 있는 횟수. 그래서 다음에 하래요. 조금 있다가 하래요. 몇 시간 후에 이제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그 변환하는 프로그램을 그게 무슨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했더니 진짜 이걸 쫙 그 음성 파일을 문서로 바꿔주더라고요. 그래서 바꿔주는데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또 해갖고 이번에는 그게 횟수 제한에 걸렸으니까 다른 거 제미나이, 구글 제미나이에다가 그걸 이제 복사해서 넣고서 이것을 글자는 띄어쓰기와 문단띄기 해줘 했더니 이 글을 다듬어줘 그랬더니 자기가 막 그 이상한 문장들, 조금 어색한 문장들을 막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안 되니까 다시 중단해 그러고서 이것을 글자는 바꾸지 말고 띄어쓰기와 문단띄기만 해줘 그랬더니 그렇게 딱 해주더라고요. 물론 좀 부족했습니다. 문단띄기는 좀 부족했지만 어쨌든 진짜 그걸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하느라고 해보느라고 좀 시간이 늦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전에도 그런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이 음성을 이제 이렇게 변환해주는 서비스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좀 여러 가지로 미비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발전을 했다는 걸 느끼고 앞으로는 더 발전할 거고요. 앞으로 이제 지금 AI가 뭐 인간의 직업을 대체한다 그러잖아요. 대체하는 게 아니라고 전문가들은 그러고 뭐라고 하냐면 인간의 직업을 대체하는 게 아니고 AI를 쓸 줄 아는 사람이 AI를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을 대체할 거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특히 우리 지금 이제 이게 노년으로 접어드시는 분들이야 뭐 크게 걱정할 거 없고 은퇴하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배워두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중년 이하로는 AI를 잘 배워둬야 앞으로 여러 가지로 삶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지금 굉장한 열풍이고요. 근데 이제 지금 나온 지 16개월밖에 안 되었으니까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2023년 11월인가 나왔죠.
예, 그래서 우리가 좀 그런 면으로 공부도 하고 좀 책도 읽고 하면 좋겠어요. 예, 근데 이렇게 변해도요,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우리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고 세상의 본질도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오늘은 민수기 12장 1절부터 8절인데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누나와 형이죠. 근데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했다는 거예요. 근데 구스 여자가 여기서 구스라는 것은 사실은 그 이디오피아를 말하는데, 근데 이제 그게 이 구스라는 말이 여러 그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구스 여인이 그러면은 모세가 원래 미디안 광야에서 거기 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딸 그 십보라와 결혼한 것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 이 구스 여자는 또 뭐냐? 근데 그 미리암을 여기서 구스 여자라고 이제 표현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또 다른 구스 여자를 취했다고 보는 학자도 있지만, 그래도 이 구스 여자라는 것이 또 다른 그 아내를 취했다는 게 아니라 십보라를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그렇게 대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스라엘 여자랑 결혼하지 않고 왜 다른 이방인과 결혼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론이 모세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죠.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게 이제 원문의 어떤 사본에는 이제 괄호가 쳐 있어요. 모세가 온유하다는 게. 근데 가장 온유한 사람, 이 구약에서 모세고 신약에서 예수님입니다. 근데 이들이 이게 좀 이 비방이 이상한 게요. 이 미리암과 모세, 아론이 자기 동생이잖아요. 모세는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이 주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 말은 주님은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하신 게 아니다. 우리를 통해서도 말씀하셨다. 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이것을 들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런 게 허위 진술이고 가짜 뉴스입니다. 이게 바로. 물론 이제 하나님이 아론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었던 건 맞아요. 아론에게. 그러나 모세가 항상 거기 있었지, 이 모세가 있었지 아론 혼자에게만 따로 모세에게 말씀을 안 하시고 아론에게만 말씀하시고 이런 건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게 비방이 맞지가 않는 게 지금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했다 이거 갖고 비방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셨다 이러는 게 서로 안 맞잖아요. 아니 구스 여인을 취했다 그거하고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냐 우리와도 말씀하셨다 이게 어떻게 이게 통합니까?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는 그 공격, 비난, 비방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논리가 안 맞는 거예요. 자기 말이 안 맞아요, 서로. 예, 맞지가 않죠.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지 언제 자기들하고 말씀하셨어요? 자기들을 통해서. 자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이게 좀 그러니까 열받고 화나니까 그냥 막말하는 거예요. 아무 말 대잔치라고. 그런데 여기서 왜 모세가 이 사실 민수기 이게 모세오경은 모세가 썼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전통적으로. 뭐 모세 혼자 다 썼는지 여러 학자들의 의견은 물론 분분하지만 어쨌든 그 모세의 그 어쨌든 제사장이라든지 그 모세 근처에 있던 그런 사람들이 기록한 건 틀림없습니다. 근데 모세가 이것을 스스로 기록할 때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자기에 대해 쓰면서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걸 쓸 때 사실 조금 너무 좀, 아, 이거 제가 하나님 제가 이런 걸 여기서 써도 되겠습니까? 쓰라니까. 하나님이 쓰라고 하시니까 쓴 거죠. 근데 이 말이 여기 왜 들어가냐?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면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자기 형하고 누나가 와갖고 야, 뭐 너 뭐 구스 여인을 왜 네 아내로 취했어 하고. 근데 이게 지금 어제 오늘 얘기예요. 지금 저 아내로 취한 게 도대체 몇 년 전입니까? 40년도 더 된 얘기예요. 이게 지금 이 구스 여자가 십보라가 맞다면 지금 모세는 80세부터 지금 이스라엘을 이끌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광야로 나온 지 그래도 지금 한 꽤 시간이 1, 2년 이상 지난 때잖아요, 이때가. 그러니까 지금 40여 년 전에 지금 십보라하고 결혼했단 말이에요. 40세에 모세가 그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갔다가 거기서 이제 십보라를 만나갖고 결혼하고 40년 동안 이드로의 장인 이드로의 집에서 양치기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40여 년 전에 지금 결혼한 걸 가지고 지금 비방을 왜 해요? 처음 만났을 때 비방하든지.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또 다른 여인을 아내로 취했다라고 보는 학자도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게 십보라가 맞는다면 아니 40여 년 전에 비방을 해야지 그걸 왜 지금 비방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뭔가 못마땅하니까 자기들도 리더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지금 모세만 하니까 자기 동생인데 모세만 하니까 특히 미리암 같은 사람은 모세가 아기 때 이제 그 나일강에 그 갈대 상자에 넣어서 떠내려 보낼 때 그걸 쫓아와서 이렇게 보고 있었다가 그 모세 저 바로의 공주 그 딸이 바로의 딸 공주가 이제 그 건져서 봤을 때 거기 싹 가갖고 지혜롭게 유모를 구해드릴까요? 뭐 이러면서 이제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얼마나 모세에 대한 마음이 사실 각별하겠어요. 그런데 예, 그러니까 모세보다 최소한 한 7, 8살 더 많다고 볼 수 있죠. 7, 8살 이상. 예, 더 많은 나이인데, 예, 그러니까 미리암도 상당히 이때 나이가 많은 때였습니다. 최소 80대 한 후반, 중후반, 예, 그러니까 한 90 가까운 그런 나이였으니까 꽤 나이가 많았죠. 근데 예, 못마땅한 거예요. 아론은 모세보다 3살 많았다고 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다 이제 80대 중후반 되는 사람들이 와갖고 자기 동생한테 80대 초반 동생한테 야 뭐 이러면서 너하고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냐 우리한테도 말씀하셨다 이러면서 막 싸운단 말이에요. 싸우려고 든단 말이에요. 이때 놀랍게 모세가 온유함이 왜 여기 나오냐면 모세의 온유하다고. 모세는 그들과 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들을 대해서 아니 뭐 40년 전에 따져야지 지금 왜 따져 이러면서 당연히 모세도 할 말이 있겠죠. 근데 그가 자기가 맞설 힘과 다 있었지만 가만히 있었어요. 인내하고 있었어요. 이게 모세의 온유함입니다. 누가 막 싸우자고 달려들잖아요. 그럼 그래 좋다 너 죽고 나 죽자 하면서 한번 결판 내보자 하고 붙는 거, 그거 온유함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럴 때 허허 하면서 아이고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이렇게 잘 지혜롭게 넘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죠. 여기 모세는 근데 단순히 그 온유함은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자기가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해봤자 안 통하는 거 다 알아요. 지금 막 화가 나갖고 떠드는 사람한테 말하면 그게 통합니까? 그거 통하는 거 보셨어요? 안 통하죠. 아니, 화가 나 있는 사람은 논리가 안 통합니다. 아무리 그 바른 말을 해줘도 안 통해요. 오히려 더 열받죠. 하나님의 개입을 기다리고 이때는 기도한 거예요, 모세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개입하세요. 바로.
그러니까 모세, 아론, 미리암 너희 세 사람 회막으로 나와 딱 그러셨어요. 그래서 나왔죠. 여호와께서 갑자기 그렇게 이르셨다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는데 모세, 아론과 미리암과 아론이 와서 막 모세를 뭐라 하니까 하나님이 못 참으시는 거예요. 그대로 오셔갖고 야, 너희들 세 명 다 이리 와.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게 정말 놀라운 표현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지금 그 장막, 즉 성막 문에 서셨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무슨 모습으로 나타나셨나 봐요. 하나님이. 지금 구름 기둥 가운데서 하나님이 쫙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명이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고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어떤 얼굴이나 이런 걸 뭐 사람처럼 생기고 그런 건 아니었겠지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거기 딱 서신 걸 봤어요. 놀라운 장면이죠. 하나님이 뭐 사람처럼 막 나타나셔갖고 보이게 나타나셨다는 건 대단한 장면입니다. 예, 아론과 미리암 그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얼마나 떨렸겠어요 이때 아론과 미리암이. 지금 혼날 줄 벌써 다 예상합니다. 자기들이 막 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오라고 그러시더니 너희들 둘 이리로 와 그랬어요. 이제 세 명 불러놓고서 이제 두 사람 오라는 거예요. 모세는 뒤에 있고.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선지자에게는 내가 환상이나 꿈으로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은 보통 환상으로 알려주시고 꿈으로 알려주신다. 그래서 이제 환상 중에 너는 이 말씀을 가서 전하라. 아니면 꿈에서 너는 이 말씀을 가서 백성에게 전하라. 아니면 어디 있는 누구에게 가서 전하라. 이렇게 이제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대화하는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꿈이나 환상으로. 그런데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 모세는 그렇지 않대. 모세는 특별한 사람이다 하고 하나님이 아예 인정해 주세요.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하나님의 그 집에 이 모세가 신실했다는 거예요. 충성하는 사람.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않는다. 즉 그와는 대화를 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일방적으로 전달해 주시는데 선지자들은 모세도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도 모세에게 말하고 서로 대화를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것도 분명하게, 명백히, 모호하게 아니라 명백하게, 은밀한 말로 하지 않고 확실한 말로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형상을 보는 사람이다. 그는. 모세는 여호와의 형상을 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왜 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는 특별한 사람으로, 그러니까 모세가 특별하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부르신 사람이라 특별한 겁니다. 내가 지명해서 불렀는데 너희가 뭔데 감히 너희가 모세를 비방해. 그리고 너희가 언제 내가 언제 너희를 통해서 말했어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거짓말한 거다 이거예요. 비방한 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징계가 내려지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근데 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본문을 가지고 또 이 많은 목회자들이 옛날에 특히 그랬어요. 뭐 좀 카리스마적으로 목회하시는 분들이 목회자를 비방하면 이렇게 벌 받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막 이용하고 그랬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뭐 목회자를 비방해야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지도자든 비방할 때 그게 비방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건전한 비판은 괜찮지만 잘못한 것에 대해 지적하는 것, 또 정의롭지 못한 것을 지적하는 것은 좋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시기와 질투 때문에 비방하는 것, 거짓된 정보로 비방하는 것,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도자, 특히 영적 지도자가 그렇고요. 우리 직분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지도자예요. 그래서 서로를 향해 이렇게 잘못된, 거짓된 시기와 질투에서 비롯된 비방과 이런 공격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일이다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모세처럼 온유하고 이런 상황에서도 온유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가 정말 모세는 놀라운 사람이었던 것을 봅니다. 이러한 모세를 비방했던 미리암과 아론을 꾸짖으시는 하나님, 지금도 지도자를 함부로 잘못된 정보나 시기와 질투 때문에 비방하는, 우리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서로 시기하고 비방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모세처럼 온유하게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예, 또 내일 뵙겠습니다.